그럴 수도 있죠. 그럼 네 여친한테 해주게?
아. 그래. 여친한테 해줄 거다 그래.
아 여친한테 씨. 누나한테도 안 해준 뽀뽀를 여친한테 해줘?
야, 너 미리야, 이 서준이 여친 생기면 배신감 느끼겠다, 야.
큰 큰일 나겠다, 그죠?
응?
괜찮아요. 어차피 클 대로 컸는데요.
엄마야, 왜 이렇게 잘 빨어?
그게 완전히 쭉쭉이는 안 빨고 그건 아주 쪽쪽 소리 나게 빠네.
응, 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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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 이렇게 찍어봐.
이모한테도 보내줘.
네.
카메라는 봐야 되겠고, 이모. 빨기도 해야 되겠고.
아, 요새 애기들 카메라 잘 봐.
그죠?
응. 하도 애기 때부터 찍어서 그런가
엄마야.
사진 진짜 잘, 애기들 사진.
엄마야, 안 사서 울 뻔했네, 이모. 엄청 잘 빠네. 아이고, 좋아.
쪽쪽이를 빨아야지!
씹는데?
뭔가 마음에 드는 거야, 저게.
어, 이게 쏙 마음에 드나 봐요, 이모.
응, 입에 들어가도 마음에 드는 거야, 이게.
세상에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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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이야.
어, 지가, 지가 찾아서 하고.
찾고 있어.
저 봐.
아이고 귀염이.
아이고, 아이고,
어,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
아이고, 큰일 났다, 이제.
야물딱지게 잘 빨아먹네. 이러면
여기 손에다 딱 끼어야 딱 집게 돼 있고. 아이고, 아이고,
어머, 웬일이야. 이 집도 이거 들고 다녀야 되겠다. 통에다 넣어가지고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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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디로, 어디로 들어갈까? 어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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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답답해라. 아이고, 답답해라.
아이고 그쪽 아닌데.
아이고. 이렇게 싹 돌려야 되는데.
아이고, 땡겨, 땡겨.
땡겨서 넣어. 아이고. 아이고, 답답해.
이제 막 짜증내겠다. 지 맘대로 안 돼.
슉 일로 옳지. 어, 그왜 빼? 어, 옳지. 여기도 한 개 갈비처럼 이렇게 딱 찍어봐.
어, 자기 마음에 드나 보다.
우리 서준이 마음에 쏙 들어요.
그냥 사줬을 거야.
아, 귀여워.
아이고, 소리도. 응? 아무 맛도 안 날 건데, 근데 그게 그건가 보다. 마- 만족감인가 보다. 빨아서 그게 기분이 좋아지나 보다.
아, 너무 귀엽다. 아, 근데 이거 목이 너무 맵네.
포도주스를 한번 드셨쥬.
서순이 잘 빠네.
막 이러. 야 누나도 한번 빨아보자.
이래.
아, 야, 나, 나도 빨고 싶어. 그럼 나 아까 그 권투 장갑 낄래.
그냥 고무 냄새나, 골무 냄새.
골무? 진짜 너무 많이 찍었어.